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리더십을 부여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더십은 선택이다라는 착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건 내가 만들어낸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성경에서 리더십은 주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시냐? 모든 사람이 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이 리더십을 주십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하실 새로운 길을 이뤄내는, 열어내는 그게 리더십입니다. 근데 그냥 리더십이 아니라 뭐예요? 영적 리더십. 왜? 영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근데 리더십은, 영적 리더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데 동시에 뭐냐? 훈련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성경 전체에 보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을 그 리더십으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가장 힘들 때, 그러니까 인생의 위기, 그게 뭐 실패던, 그 실패라는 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됐더건, 아니면 유혹에 넘어졌더건, 어찌됐든 어느 순간에 힘들어. 감정이 힘들던 상황이 힘들던 스트레스가 있건 뭐 상처가 있건 어쨌든 힘들다는 게 뭔지 알잖아요. 힘들다는 거 하나로 정의할 수가 없어요. 미래가 보이지 않아도 힘든 거고, 상처받아도 힘든 거고, 열심히 했는데 열매가 없는 것도 힘든 거고, 돈이 없어도 힘든 거고, 사랑하는 친구가 떠나도 힘든 거고, 어쨌든 힘든 거야. 그 힘들 때 그 순간에 뭐 해라? 보좌 앞에 가라 얘기해요. 왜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여러분, 청소년 시기 때 대학을 준비하고 공부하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라이프 스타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우리 삶의 루틴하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게 습관이 돼야 돼요. 그 사람이 영적 리더가 되는 거예요. 리더십의 핵심은 뭐냐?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고 온전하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온전하면 어떻게 유지해? 은혜가 있어야 돼. 때를 따라 돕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때 그 사람의 리더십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인생을 편안하게 살 생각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편안하지 않아요. 예수 믿고 사는 인생은 결코 편안하지 않습니다. 사단이 계속 우리에게 유혹하는 거야. 편안하게 살라고. 아, 이제는 좀 쉬자. 이제는 좀 쉬자. 쉬는 거 없어요. 예? 나이 먹고 쉬는 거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뛰는 거예요. 아멘. 우리 청소년들에게 그 리더십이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세우시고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